나이 들어 친구 없어도 잘 사는 사람의 공통점. 이호선 교수 인간관계 조언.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가난도 병도 아닌 고독입니다. 고독은 단순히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 상태입니다. 연락할 사람 하나 없고 내 옆에 밥을 함께 먹어줄 사람이 없는 것. 그게 진짜 외로움입니다. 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이 모두 불행한 것은 아닙니다. 내가 선택한 고독은 마음을 정리하고 삶을 다시 일으키는 힘이 됩니다. 중요한 건 누군가와 반드시 많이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한 사람과 이어져 있는가입니다. 오래된 친구보다 나를 진심으로 기억해주는 사람, 그리고 가족이라는 가장 가까운 친구. 나이 들어 친구가 적어지는 건 실패가 아닙니다. 관계가 정리되고 본질만 남는 과정일 뿐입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혼자를 고립으로 만들지 마세요. 그 사이 어딘가에 당신을 살게 하는 인연은 반드시 남아 있습니다.